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사 일 양띠분들께는 부드러운 온기가 행운을 끌어당기는 날입니다. 지금 행운의 황금을 두 번 빠르게 누르시고 대복의 기운과 큰 행운을 두 손 가득 받아가세요. 오늘은 마음이 평온하고 감정의 결이 매끄럽게 정리되어 어떤 상황에서도 침착함과 따뜻한 기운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얻습니다. 급하게 서두르지 않아도 흐름이 자연스럽게 자리 잡으며 작은 행동 하나에도 은근한 복이 따라오는 운세입니다. 직장에서는 당신의 유연한 소통 능력과 배려심이 높이 평가되어 팀 분위기를 부드럽게 이끌고 조용히 중심 역할을 맡을 가능성이 큽니다. 사업가에게는 안정적인 운세가 이어집니다. 특히 신뢰 기반의 관계에서 기쁜 소식이 스며들 듯 들어올 수 있습니다. 오늘은 과감한 도전보다는 차분한 유지와 안정적 선택이 실속 있는 결과를 만드는 날입니다. 금전운은 잔잔한 상승세로 새는 지출이 줄어들고 필요한 수익이 들어오는 흐름입니다. 재물의 큰 변화보다 지키는 힘이 강하게 작용해 재정적 안정감을 높입니다. 연애운은 따뜻한 감성이 깊게 드러나는 하루입니다. 당신의 다정함과 섬세한 배려가 상대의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며 작은 말 한마디가 큰 울림으로 전달됩니다. 싱글에게는 오랫동안 알고 지낸 듯 편안한 인연이 조용히 다가올 기운입니다. 커플은 서로의 진심을 다시 확인하며 안정적으로 깊어지는 흐름을 맞이합니다. 오늘의 행운색은 크림 베이지, 조화와 평온을 상징하는 색입니다. 행운의 아이템은 울 머플러, 따뜻한 기운을 품어 복을 끌어오는 상징입니다. 오후 여섯 시 이후에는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반가운 연락이나 기쁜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의 양띠는 부드러움 속에 숨은 강한 운을 지닌 은은하게 빛나는 행운의 주인공이 되실 것입니다.